나 왜 부르지 말고 가만히 누워있었어?
귀여워. 아랑아. 응, 아랑이 불렀어, 사랑아? 응, 대답해줘야지, 아랑아. 새로 생긴 횃대로 들고 가봅시다. 옛날에 찍은 거야. 우와. 우린 여기서 잤어요. 그치, 아랑아? 자, 가봅시다, 이제. 빠이빠이. 가든까지 가봅시다. 아우, 이거 빨간 건 뭘까? 신기하게 생겼다. 자. <laughs> 왜 이렇게 웃어, 아랑아? 엄마 놀리는 거야? 맞아? 네, 그랬어? 엄마 놀리는 거야? 어? 가고 있어요? 해봐. <laughs> 안 추워요? 추워요? 안 추워요? 여기가 정모 모임했던 먹뱅이 가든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저께 못 뵀던 것 같은데?
안녕. 아, 아침에 왔어요.
아, 그래요?
예.
와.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와.
여기,
눈 색깔이 다르다.
네.
남자, 여자 한 쌍이에요?
네.
어,
얘는 황모자, 얘는 네이.
아, 그게 또 틀리구나. 여기가 틀리네.
네.
어, 어머, 어머, 어머.
목 뒤에도 틀려요.
그다. 난 거의 보면은 그냥 똑같은, 틀리네.
<laughs> 연지곤지했다. <laughs> 아, 너 귀엽다.
<laughs>
연지곤지했어?
안녕하세요. 아,
아, 오늘 날씨 따뜻하다.
그러니까요.
어제는 추웠는데.
아침에 나올 때 엄청 추웠는데.
안녕! 야, 안녕. 니는 오랜만에 뵌다. 안녕.
그게면 얘가 들어가야 되는데.
응, 놀랬어? 놀랬어?
그러니까 낚싯대 이거 버려진 게 많은 거야.
아랑아, 태양이가 너무 애처롭게 안녕 안녕 한다. 어, 형아 그래. 어, 불안하게. 안녕. 저기 왔어? 아, 여기서 얼굴 보여줘봐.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안녕.
나만 난 귀여워. 엄마. 내만 귀여워.
태양이만 귀여워?
얼마 받을게요?
얼마?
아, 이거를 또 이렇게 많이, 엄마.
한 2만 원 정도.
아, 매니저님,
와, 저도 한,
큰 애들은 그 정도 받아야 되겠죠?
저도 가세요.
그렇지, 세상에 공짜가 어딨노?
와, 이거 좀 봐봐.
힘들다.
엄마는 안 보여.
어.
아, 큰애가 이거 줄이 엄청 크다.
저희도 올라가, 올라가.
튼튼하고 무거워요. 그러니까요.
우리는 얇아도 돼, 조금해서.
와.
<laughs>
소형제 애들은 일단 저기 나올 거고요.
음.
들어가지만 아마존이 많은데.
너무 얘네가?
이거 나와!
저
재밌다.
이거 하나 더.
네, 성공도.
이거야.
아, 여기 있네.
<laughs> 이거 좋대.
저 형광줄이 얇아서 안 돼. 이걸로 해야 돼. 어.
아, 이거?
아니, 어차피 사랑이는,
근데 굳이 이렇게 굵게, 뭐, 다 아마존이야?
A, A, A,
아,
얘는 그,
둘.
이거.
이게 나는 또 제가 굳이 이렇게 굵게 무겁고 굵게 필요 없는 다 좀 고려하시면,
그냥
그래?
내가 이거
이거 해가지고 두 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럼 줄만 바꾸지 뭐.
뭐 하시면, 예? 줄만 바꾼다고요?
어떤 줄을?
아니, 이거 아랑이가 이거 부담스러워요? 예? 수컷 하기 이거 부담스러워요?
아니요, 뭐, 쓰긴 쓰는데, 저는 될 수 있으면 이제 가볍게 하려고, 최대한 부담을 안 주려고, 쓰는 거 다 써요.
예. 작은 걸로? 아.
쓰는데, 될 수 있으면 부담을 안 주려고,
그럼 이 고리만 별도로 하나.
나 근데 여기 올 때 밥 먹고 왔어.
이거를,
두 개만. <laughs> 아싸.
아니,
어우, 감사합니다.
내가 이게 저거 원래,
아랑아, 있어봐. 너 이거 줄 새로 만들어 주신대. 장인이세요.
예?
<laughs> 장인이셔.
<laughs>
아, 그래. 서비스로.
아이고, 몇 개 남았다 그래.
아빠 힘내세요나 불러줘.
색깔 이쁜 걸로 해드려야지.
아랑아, 아빠 힘내세요. 노래 불러줘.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자,
아빠 힘내서 잘해?
개 남았네.
예.
우리 장수방침 해?
<laughs>
아빠 힘내서는 우리 장수방침 하는 애들 없을 텐데.
자, 3개 남았습니다.
이제 나이 먹으니까 안 해요.
예.
애들이 나이 어느 정도 먹으니까 운만 딱 띄우고,
자, 라스트 한 개, 한 개,
안 해요.
예,
귀찮아서.
한 개.
노래를 안 해요.
때리기, 때리기.
예? 요거를 이렇게 딱 잡으시면은 딱 벌어지잖아요.
나중에 뭐 못 받았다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 나누시, 나눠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랑아, 아랑이 줄 만들어주지.
추천요? 보드피아, 보드피아.
새로 만들었어.
예, 나중에 또 뭐 길이라든가 이런 거 들어가시면, 예, 고리를
자자자. 아, 보자. 우와. <laughs> 어머, 세상에.
완전 이쁘죠? 이어줘야지.
어머, 귀여워라.
자,
<laughs>
얼른 먹어.
엄마 방금 나 찍어.
엄마가 해줄까?
응. 그래도 이게 편해서 있을 듯하네. <laughs> 안 놀 거야? 안 나? <laughs> 아, 이거 장난감 됐어, 이거. <laughs> 이거 고리인데 이게 자꾸 이렇게 갖고 놀려고 그래. <laughs> 아, 이게 줘. 야, 이 새끼야. <laughs> 이게 코뇨용인데.
농구 골대도 있고, 그래서 요것도 추첨을 좀 이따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거다. 우리 거다.
그리고 남았는 거는 버드소리에서 협찬한 코니오 이상.
<laughs> 어디가? <laughs> 초초야, 와 이래 이래. 아이고, 우리 초초는 아직도 엄마를 경계해요. 그래서 이렇게 도망다녀요. 이렇게 손에 잡고 있으면 순한데, 손에 잡고 있으면 순한데. 이거는 우리 남편이 가위바위보 잘해서 받아왔던 것 같고, 아니면 아마 우리 남편 번호 5번이 추첨이 돼가지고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행운의 6번, 우리 꼬맹이가 6번이었는데 추첨이 됐어요. 그래서 받았고, 이거는 아마 가위바위보 잘해서 받았던 것 같아요. 우리 남편이. <laughs> 이것도 이거랑 같이 가위바위보 잘해서 받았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비타민인데 이렇게 같이 받았던 것 같은데, 매니저님 열심히 설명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어쩜 좋아. 그리고 이거는 소형 앵무새 전용으로, 네, 5봉 무려 5봉이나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애들 넉넉하게 잘 먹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대형 앵무새 전용 사료인데 아마존용으로 먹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마술쇼 했던 거 그때 보조로 출연을 했는데 우리 가족이 그래서 하나씩 받았고, 이거는 하나씩 주시는 것 같아요. 이게 마지막에 스태프분께서 잘 챙겨주신다고 제 주머니에 찔러주시고 가셨어요. <laughs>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한계령 포아님께서 이거 리드줄 바꿔주시면서 제가 코뉴용으로 꼭 필요하다고, 은퇴모랑용으로도 하나 필요하다고 해서 주시면 안 되냐고 했더니 선뜻 주셨어요. 아무래도 이벤트용으로 나눠주시는 건데 저는 부끄러워서 못 나가가지고 주시면 안 되냐고 그랬더니 주셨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애들용으로 만들었고요.
이게 아마존용인데 만들고 보니까 이게 필요할까 싶었는데 혹시나 필요할까봐 이게 애들이 잘 먹어가지고 벌써 반이나 먹고 없어요. 이렇게 푸짐하게 잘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이건 아마존용 횃대인데 운이 좋게 우리 남편이 받아왔어요. 제가 많이 푸시를 했죠. <laughs> 가서 받아와 제발 하고. <laughs> 그렇지 아랑아. <laughs> 너무 클까봐 걱정했는데 사이즈는 이렇게 지탱하고 있는 게 딱 맞는 것 같아요. 알통을 저는 새 집으로 사용하려고 하나씩 나눠주시길래 하나씩 받았습니다. <laughs> 받아오는 건 역시 우리 남편이 <laughs> 열심히 가서 받아왔어요. 고마운 남편이죠? <laughs> 잘 쓰겠습니다.